네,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바깥에서 시내라든가 웅천에서 이렇게 뵐 때 하고 이렇게 또 사무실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행안부 장관처럼 막 이렇게 느껴지네요.
예. 아이고, 별 말씀 다 하세요.
예? 아니 좋으세요. 그림도 이렇게 확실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아이고, 아유.
또 이렇게 우리 쪽 봤더니 또 전두환 각하 생각도 나고. <laughs> 아니 웃자고 하는 건데요.
예.
딱 모습이 그래도 이제 바깥에서 보시는 것하고 또 사무실에서 이렇게 사무실이 더 이렇게 그림이 잘 나오네요.
음,
이사님 말씀대로 웅천에서 자, 작은 금고라고 하시지만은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이제 이렇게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지역민들하고 같이 살기 위해서 더불어 살기 위해서 장학금 같은 사업 같은 거, 어려운 사람들 이렇게 뭐 양곡 같은 거 배달 이렇게 지원해주고 이렇게 봉사활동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뭐 기억나시는 게 행사 같은 게 사업 같은 게 있으신가요?
사업은, 그 안에는 뭐, 그, 어, 장학금 전달은 옛날부터 한 거고, 근데 올해는 그, 뭐, 초등학교 졸업생보다는 또, 음, 입학생들, 입학생들, 그, 저, 우리도 좀 금고도 좀 의욕이 있으려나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입학생들은 좀 해가지고, 통장을 만들어서 이렇게 어, 그 사월 일일 날 예, 전해드렸죠.
네. 네. 음.
음.
그게 이제 꿈나무 통장이라고 봐야 되나요?
예, 그렇죠. 예.
꾸준하게 저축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새마을금고도 알릴 겸 이렇게 해서 좋은 일을 하셨네요.
예, 예.
그리고 요번에 또 사월 팔일 날 뭐 큰 행사를 하신다고 그래가지고 웅천 주민들이 이렇게 뭐 큰 홍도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 행사는 이렇게 규모가 어떻게 되는 거래요?
이제 그 사랑의 좀도리 운동이라고 이제 우리 그 새마을금고에서 하는 데는 하고 이제 안 하는 데는 안 했는데 제가 들으면서 이렇게 작년부터
음. 네. 네.
어, 하기 시작해가지고 우리는 좀, 좀 조금 더 늘려서 하려고 그러는데 네. 우리 이제 임원들하고 네. 이제 우리 또 그 회원 중에 또 도움을 주는 사람도 있고 그래가지고 올해 쌀 십 킬로그램짜리 한 백오십이 포 예, 그렇게 전달 좀 하려고 그러죠.
어휴. 그게 절대 쉬운 게 아닌데 이렇게 받으시는 분들이 아까도 이제 신회장님 계실 때 얘기했지만은 한 포대든 이십 킬로그램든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게 아니고 이 나가는 목에서는 엄청나잖아요.
네.
예. 같이 이제 이렇게 이제 주민들하고 이렇게 조합원들하고 이렇게 다 상생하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서는 이제 이게 웅천 새마을금고가 웅천에만 있잖아요.
네.
뭐 혹시 뭐 이렇게 다른 데로다가 지점 내가지고 이렇게 이전 계획 같은 건 있대요?
그건 뭐 그런 생각은 있는데 자기 자본이 좀 적다 보니까 자꾸 망설여지고 좀 쉽지 않네요.
네. 아, 아, 그게요. 그건 이제 차후, 그건 차, 저 차후에 계획으로다가 이렇게 남겨놓고 어쨌든 내실 있게 여기서 이제 좀 더 이렇게 수신 올리고 조합원들하고 상생하는 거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가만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합 저기 이사장님 이게 농협은 조합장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새마을금고는 이사장님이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예.
어떻게 보면 조합원들이 있으니까 조합장으로 이게 명칭 변경 안 되나 봐요, 이게 다요.
이제 우리는 회원이라고 하죠, 회원.
예. 아, 그래서 이사장님 이렇게 하는구나.
예, 예.
그래서 이사장님 이렇게 이제 웅천에서 토박이신 것 같은데요.
네.
그동안에 이제 다 이렇게 새마을금고 자랑을 하셨는데 그 이사님 자랑은 한 번도 안 하신 것 같아요.
뭐, 저 자랑할 게 있- 있어야 자랑을 하죠.
이렇게 오시면서 이제 그동안에 보람된 일이라든가 앞으로 더 이렇게 좋은 일 같은 거 계획하고 있으면 한 말씀 해주세요.
예, 네, 네. 그 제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하다가 그, 그 끈틀이 잡아가지고 지금은 뭐 완전 기반 잡았죠.
아,
음.
그래도
아까도 말씀드리다시피 기반 그거 이제 우리 가정집이 기반 잡고 나니까 금고 와 보니까 너무 좀 약해가지고 참 신경 많이 쓰는 편이에요.
네. 아, 그래도 새마을금고 하면은 사람들이 옛날에 이제 다 없는 사람들이 좀도리, 아, 지금 좀도리 운동, 쌀 운동도 하고 계시잖아요.
예,
뭐 그런 것처럼 서로 십시일반으로 어려울 때 도와주고 또 도움이 돼가지고 예산, 이제 경제적 기반을 잡으면은 또 은행에서 얘기해 다른 사람도 도와주고 이렇게 계속 환원 사업 쪽으로 가잖아요.
네, 네, 예,
그런 게 모습이 좋더라고요. 다른 데 은행처럼 기업인들한테 투자하는 투자자금 뭐 기업이 망하고 막 도산하고 이런 것보다는 새마을금고 하면은 그런 이미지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그 이런 얘기를 해도 괜찮을라나 몰라도 지 아들이 좀 사고 나서
네.
사고 나 보니까 뭐 그쪽이 사고 나서도 돈 걱정은 안 했죠.
네.
어. 근데 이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이제 딴 주위에 이제 뭐 교통사고를 나서 뭐 어려웠거나 근데 그런데 뭐 옛날부터 도움 뭐 도움이라고 뭐 농촌에서 뭐 뭐 있어요?
네.
쌀 좀 뭐 한 푸대씩 주고 이런 이런 것은 좀 많이 했다고 생각해요, 제가.
아.
이게, 아- 이게 이제 새마을금고 오셔가 이사님 재임하면서 이렇게 웅천 새마을금고가 발전된 게 아니고 그동안에 이제 이사님께서 몸에 뱄던 거, 그동안에 이제 아픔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다 머릿속에 기담아 두셨다가 조합원들하고 똑같은 생활이잖아요.
그렇죠.
내가 어려운 생활도 했기 때문에 우리 조합원들이 얼마나 어려우면 대출받으러 왔을라나 그 아픔도 알고 되도록이면은 안 돼 이런 거보다는 긍정적으로 그 이런 그런 모습들이 이사님 얼굴 뵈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다른 분들 보면은 이게 부정적인 게 많잖아요. 근데 이제 없이 산 사람들이 부정적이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테고 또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부정적인 생각이 있을 텐데 이사님 같은 경우 인생 경험 이렇게 오시면서 지금처럼 파란만장하게 이렇게 오신 거잖아요. 예. 재임 기간에 그래도 조합원들이라든가 어려운 사람들 이렇게 좀들이 싸움 같은 것도 운동도 하시고 이게 모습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아름답고 지역서요. 네.
앞으로도 저 힘 있는 데까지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아, 그래도 내가 저기 헬스클럽 있잖아요.
네.
그 한 오 년 거 끊어드려야 되겠네요.
<laughs>
<laughs> 거기 오 년 거 끊어드려가지고 역기 같은 거 있잖아요. 팔십 킬로그램 정도 같은 거 끌고 다닐 수 있게끔. 그러면 뭐 이사님께서 쌀 지금 이제 십 킬로그램 이십짜리인데 팔십 킬로그램씩 집에다 배달해 주는 걸로. <laughs>
고맙습니다.
네. 어쨌든 웅천 새마을금고가 나날이 발전해가지고 이사님도 보람도 느끼시고 조합원들도 여기 오면은 서로 가족 같고 뭐 은행 같지 않은 그 보-, 모습 있잖아요.
네.
예, 이런 게 자꾸 이렇게 지역에 전파돼서 그 대천서도 이런 웅천 와가지고 예금하고 조합원 만들고 얼마나 좋겠어요.
네, 예. 예.
멀지도 않아요. 한 이십 분이면 오잖아요.
그렇죠. 십팔 분.
조금 더, 예, 십팔 분, 이십 분이요.
예.
네.
그 식구 내가 들어온 뒤로 좀 많이 도와줘가지고 뭐 내가 들어올 적이 삼백칠십오였나?
네.
한 이 년 전에.
네.
근데 지금 뭐 한 일 년에 한 오십억 해가지고 지금 한 오백억 정도 돼요. 그래서 회원님들이 너무 이제 지가 말은 여태 안 했습니다만은 참 고맙게 생각합니다.
엄청나네요. 아니, 웅천 분들이 돈을 안 쓰고 다 새마을금고에다 예치하나 왜? <laughs> 아니, 좀 제주도도 놀러 가시고 그렇게 하셔야지. 예?
하여튼 고맙습니다, 회원님들.
네.
아이고.
어쨌든 이렇게 귀한 시간 오늘 내주셔가지고요. 이 짧지만은 그래도 압축돼가지고 그 이사님께서 이렇게 하신 그 어록들이 이제 다 기록이 남잖아요. 이렇게 하다 보면요. 예.
그렇죠. 예.
아니, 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현장을 많이 다녀가서 보면은 다 사람들이 자기 아픔을 얘기 안 해요. 예, 또 잘못된 것도 얘기 않고. 예. 그러다 보니까 자꾸 왜곡되잖아요. 예. 또 왜곡된 게 있기 때문에 또 바로 잡으려고 하는 거고, 그런 모습들이 이렇게 쭉 이렇게 좋으니까 좋네요. 이렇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다음 자주 시간 좀 내주셔가지고, 예, 웅천에서 이렇게 좋은 사업, 환원사업 같은 거 하실 때 또 보도도 해주, 이렇게 자료도 좀 남겨주셔가지고 같이 지역민들과 상생할 수 있게끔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네, 예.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